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사일 교회 소식입니다. 청년회 베트남 선교팀 파송 예배가 오늘 오후 예배 시 있습니다. 여신도회 주일 예배 안내입니다. 다음 주 삼 부 예배는 여신도회 주관으로 드려집니다. 마다가스카르 단기 선교가 일정 중에 있습니다. 파송받은 선교팀원들과 선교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월 십칠일 토요일 교회와 용인자연휴양림에서 교회 리더들을 위해 진행하오니 위원장, 부장, 팀장, 구역장께서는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교인 성경 필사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씀을 적어가며 하나님 은혜를 누리기 원하시는 분들은 로비 게시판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월 마지막 주 금요 예배는 담임 목사 주관 찬양 예배로 드려집니다. 함께 섬겨주실 단원들을 모집하오니 오병호 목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연말정산을 위한 기부금 명세서 발급을 원하시는 분들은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가득한 승리의 주일이 되시길 소망합니다.